곱해버리면 되지, 지수에.
네.
3분의 2를 곱해버리면 되잖아.
네. 2의 3분.
그렇지. 2의 3분의 14라고 2의 제곱값을 구할 수가 있겠죠.
3분의 네.
그럼 여기다 넣어버리면 되겠죠.
네.
그럼 얘는 2의 3분의 14승 나누기 2의 1승이잖아.
네.
그럼 결국에 지수끼리 빼면 되잖아.
3분의 14
2의 3분의 14승 빼기 3분의 3을 해버리면 되잖아.
빼기 1. 네.
그러니까 결국에 2의 3분의 11제곱.
3분의 11.
지금 이런 계산들이 안 된다면은 필히 개념으로 연습 문제들을 많이 풀어봐야 돼.
음,
필수 예제들을 많이 풀어봐야 돼.
네.
이거 뭐 하는 거지? 이러면 <laughs> 이제 따라올 수가 없는 거지, 그치?
네.
얘 서로소니까 답이 14가 나오겠네요. PQ를 더하면, 그치?
네.
<clears throat> 자, 벌써 1시가 되었나요?
네. <laughs>
<clears throat> 13번은 5에 2A 플러스 B 이런 것도 내신이 굉장히 좋아하는 문제인데 는 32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5에 A 마이너스 B 제곱은
B 마이너스 B 2다.
뭐가 나온다?
2다.
2. 그때 뭘 구해라?
4의 AB분의 A 플러스 B 제곱.
4에
<laughs>
A, B분의 A 플러스 B제곱 값을 구해라. 를 구해야 되죠, 그쵸?
네.
어떻게 구할까? 이거를. <coughs> 일단 A, B가 문자가 두 개니까 어떻게 이 조건 두 개를 구워 삶으면은 <laughs>
<laughs>
A, B를 구할 수가 있겠지, 그치?
네.
어떻게 하면 될까? 두 식을 B를 없애고 싶어 내가, 그치?
네.
그럼 더해버려?
더해요.
<laughs> 안 되지.
네.
지수 부분에 있는 거니까 곱해야지.
곱해요. 네.
양변, 변변은 곱해야지 없어지죠?
네.
그럼 좌변은 어떻게 될까요?
5의 3A.
5에 3a가 되겠죠?
네.
그 다음에 우변은 그치?
64.
64가 되는 거지. 2의 6제곱 이렇게 쓸까?
네.
자, 그럼 이거를 양변에 지수의 3분의 1을 곱해서 조금 더 간단하게 하면 5의 a제곱은 3분의 1을 곱하자 이거야, 지수에다가.
2의 네.
또 2의
2승 2제곱.
제곱 4. 그치?
네.
4가 돼버리네. 이렇게 됐어요?
네.
자, 그러면은 지금 이 두 번째 조건식은 말이야, 지수끼리 뺐다 이거지? 그럼 원래는 어떤 모습이었냐? 5의 a제곱 나누기 5의 b제곱이었다는 거야, 그치?
네.
이해되지?
네.
그게 2다 라는 조건이잖아, 지금?
네.
근데 지금 방금 얘가 4라고 했잖아. 얘가 4잖아?
네.
그럼 얘가 얼마라는 거야? 2라는 거죠. 이해되죠?
네.
그럼 5의 b제곱은 2야.
B는
이렇게까지도 구할 수가 있겠지. 이해되죠?
네.
그 다음에 이제 또 어떻게 해줄까? 응? 어떻게 하면 되겠어?
그 식을.
응? 지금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건 이거잖아요, 이거?
네.
맞아요?
네.
얘는 어떻게 구해줘야 될까? 자, 여기에다가 내가 그러면 5는 a분의 1을 곱해버릴게.
4의
그러면 4의 a분의 1제곱이라고 할 수가 있겠지.
a분의 네.
맞아요?
네.
그 다음에
5는
얘는 봐봐. 여기를 제곱을 할게, 양변을.
네.
그럼 얘는 2b가 되고 얘는 제곱을 하면 4가 되죠.
4.
그쵸?
네.
맞아요?
네. 5는
이 상태에서 내가 2b
분의 1.
분의 1을 곱할까? b분의 1을 곱할게.
네.
얘도 b분의 1을 곱할게. 그럼 어떻게 돼?
25는 4의 b분의 1.
25는 4의 b분의 1이 되죠. 돼요?
네.
내가 이렇게 바꾼 이유가 뭔지 알겠어?
네.
뭐 하려고?
둘 곱하려고.
둘 곱하려고. 변변이 곱하려고, 그치?
네.
그럼 좌변은 125가 되죠, 그쵸?
네.
그다음 우변은 4의 a분의 1 플러스 b분의 1로 지수끼리 더해지겠지.
4의
그럼 요걸 통분한 게 요거잖아.
네.
이해되죠, 그쵸?
네.
그래서 요거를 통분하면요, A, B분의 A 플러스 B야. 그럼 이게 똑같아졌잖아. 그럼 결국에는 125가 <clears throat> 답이라는 거야.
네. 125. 네.
좀 많이 어렵네, 그치?
네.
그래도 잘 풀었네?
<laughs>
응? 잘 풀었네요, 그쵸?
돌고 돌아서 풀었어요.
돌고 돌아서 풀었어요.
네.
<clears throat> 돌리고 돌려서 다시 봐야겠네. <laughs>
<laughs>
어? 그 다음에 14번은 두 실수 A, B가 있어요. 근데 3의
이.
A제곱은 24의 B제곱. <clears throat> 내 생일이 있네. <laughs>
<laughs>
은 2 이렇게 있어요.
네.
그때 이제 뭘 구해라?
2분의 1, 2분의 1.
A분의 1 빼기 B분의 1이 얼마입니까를 묻고 있죠, 그치?
네.
응. 자, 그럼 얘네 일단 연립 방정식 두 개를 만들어야 되겠죠, 그쵸?
네.
그럼 3의 A제곱이 2야.
2다.
그 다음에 24의 B제곱은 2야.
2,
이렇게 만들어놨어.
3은 2의 a분의 1.
그렇지. 그러면 이제 잘하네. 3은 2의 A분의 1.
2의 a분의 1.
그 다음에 얘는 24는 2의 B분의 1.
24는 2의 b분의 1.
이렇게 바꿔야 되는 게 이제 눈에 보이죠, 그쵸?
네.
왜? 요런 아이들이 나와야 되는데 지수 자리에 이제 나왔어.
네.
근데 빼래, 그치? 그러면 이제 얘는 변변끼리 나눠주면 되겠죠, 그쵸?
음,
자, 그럼 얘는 좌변이 얼마가 될까요? 8분의 1이 되겠죠?
네.
그쵸? 그 다음 우변은 이거 나누기 이거니까 2의 a분의 1 빼기 b분의 1 이렇게 지수끼리 빼진다 이거야, 그치?
2의 a분의 1 빼기 b분의 1. 네.
근데 얘가 지금 2의 마이너스 세제곱이잖아요.
2의 마이너스 3.
맞죠?
네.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3이라는 거죠, 그쵸?
마이너스 3. 네.
1번. <coughs> 자, 15번은 뭐 폭약에 의한 <laughs> 수중 폭발이 일어나면 이걸 해버려. <laughs> 그래서 진로가 뭐냐 하면은 핵 개발입니다. <laughs> 수행평가로. 진로, 너의 진로가 뭐냐 하면은 나는 김정은을 존경합니다. 이러면서. <laughs> <clears throat> 그래서 폭발 지점에서 가스 버블이 생기는데 수면으로부터 폭발 지점까지 깊이가 뭐예요?
D.
D 인 지점에서 무게가 weight 인 폭약이 폭발했을 때의 가스 버블의 최대 반경은 R. <clears throat> 퍼져나가는 그걸 얘기를 하겠죠, 그쵸?
네.
자, 근데 이제 어떤 관계식이 나오죠?
네.
이런 실생활 활용 문제는 우리가 일단은 문제를 읽고 관계식으로 요 표현된 이 관계식에서 변수는 뭐고 상수는 뭐냐 이거를 일단 잘 파악을 해서 거기 문제 밑에 써져 있는 아이들을 어디다 넣어야 되냐 이거를 이제 제대로 넣어주면 되잖아.
네.
자, 근데 수면으로부터 깊이가 small d래. 그러면 요 자리에 이제 또 small d가 들어가야겠구나를 이제 생각을 해줘야 되겠지?
네.
자, 깊이가 <clears throat> small d로 나왔어. 근데 이 지점에서 응? 두 개를 던진 거야. 무게가 얼마짜리? 160짜리. 그럼 여기 하나가 일단 들어가야겠구나. 160이, 그치?
네.
인 폭약이 폭발했을 때 가스 버블의 최대 반경이 R1이다. 그 다음에 같은 폭발 지점에서, 그럼 이 깊이가 D인 이 같은 폭발 지점에서 또 무게가 P 킬로그램인 폭약이 폭발했을 때 최대 반경이 R2다.
P. R2.
이렇게 나온 거잖아요.
네.
그때 또 조건이 R2분의 R1은 2야. 그때 P가 얼마냐를 묻고 있어. 그치?
네.
그럼 우리가 요걸 식을 세워서 요 값을 이용해서 P값을 구해라 이거잖아. 그치? 맞죠?
네.
응. P를 구해야 되잖아요, 지금. 자, 그럼 이제 R1 식을 세워보자. 그럼 어떻게 될까요? R1 식은 <clears throat>
어,
KL
D 플러스 10분의 160
D 플러스 10분의 160의 3분의 1제곱.
3분의 1 제곱.
이게 R1식이죠?
네.
그걸 나눠라 이거지, 지금?
네.
그럼 R2식을 세워서 나누니까 D 플러스 10은 똑같아요.
K의 P
그 다음에 P의 3분의 1 해가지고 요걸 다 계산한 게 얼마야?
3분의 1 2다.
2야. 이걸 주고 있는 거야, 그치?
네.
그럼 K는 어차피 날아갈 거잖아요.
네.
<clears throat> 그 다음 얘도 3분의 1, 얘도 3분의 1일 때 이걸 한꺼번에 합해서 3분의 1을 밖에 빼줘도 되잖아요.
음. 네.
2의 3승하고 3의 3승이 있을 때 우리가 2분의 3의 3승으로 쓰잖아요.
네.
중학교 1학년 때 나오죠?
네.
자, 그럼 이 번분수를 계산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얘가 약분이 돼버리죠.
음.
그쵸?
네.
그럼 P분의 160이 되겠지.
음.
밑이. 그래서 P분의 160에 한꺼번에 3분의 1제곱을 한 게 2야.
1, 3분의 1은 2다.
이걸 주고 있는 거지.
네.
그럼 이제 어떻게?
3분의 1 곱해 지수의 3을.
지수에 30 곱해요. 그럼 얘가 8이 되겠죠. 그쵸?
네.
뭐야 그러면? 얘가 20이 되면은 8이 되는 거죠.
20.
그쵸?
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은 이제 스텝 2인데 스텝 2를 한 또 두 쪽? 세 쪽 정도는 풀어오세요.
네.